마마르다슈빌리 도쿠에게 태클, 시티 피케이 득.
대박이네.
안 건드렸으면 넘어질 이유가 없지.
어느 선수는 넘어지던데요?
어? 그 큰이는 주소 찍어라.
홀란 피케이 실축.
홀란 피케이 골이 없는 이유.
아, 너 그냥 존나 못 차서 그런 거였구나.
무려 여섯 번 쳐서 세 번이나 놓친 피케이 고자임.
코나테 병신짓한 거 홀란이 한 번 살려주는구만.
비르츠 이게 무슨 패스인가요?
어디다 쳐날리는 거냐?
확실히 비르츠만 보이는 공간이 있긴 한가 보네요.
얼마나 창의적이면 리버풀 공격진도 예측을 못함.
홀란 헤더 선제골.
어, 형은 피케이같이 쉬운 건 안 넣어.
지가 싼 똥은 지가 치운다 샷샷.
아까도 넣었으면 이 대 영이라는 나쁜 말은 no no.
아까도 넣었으면 이 대 영 아님.
반다이크 동점골은 옵사 취소됩니다.
로보야 뒤질래.
아니, 거기서 뭐하세요?
이 정도로 볼관련을 빡빡하게 보진 않았던 것 같은데.
니코 곤잘레스 추가시간 추가골.
이거 진짜예요?
왜 수비들은 펩 손만 거치면 마개조가 되는 걸까?
이게 니코야 로드리야?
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, 선생님.